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한 영상 사건을 가져왔습니다. 러시아의 유명 육아 인플루언서가 자신의 아들을 진공 포장 가방에 넣는 장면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현지에서 거센 비판과 경찰 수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회수를 얻기 위한 행동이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사건입니다. 먼저 핵심 내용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러시아의 인플루언서 안나 사파리나가 십 세 아들을 진공 비닐 가방에 넣고 공기를 빨아들이는 장면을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했습니다. 아이의 얼굴과 몸 전체가 비닐에 밀착되면서 잠시 호흡 곤란 상태가 되었고 영상은 곧바로 아동학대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현재 러시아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으며 아동보호기관의 개입 여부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런 영상이 왜 만들어졌을까요? 사파리나는 아들이 질병으로 삼 주 동안 결석하고 집에만 있어 지루해하자 재미있는 콘텐츠를 찍어보자고 생각해 행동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에서는 즉각적으로 비판이 폭발했습니다. 좋아요를 얻으려다 아이를 위험에 빠뜨렸다는 지적과 함께 진공 포장 가방은 몇 초 만에도 생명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전문가 의견까지 나오며 여론은 크게 악화됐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 쟁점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에스엔에스 콘텐츠의 위험한 과열 경쟁. 조회수, 좋아요, 팔로워 수 경쟁이 심화되면서 일부 인플루언서는 극단적 위험한 연출에까지 손을 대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 아이를 출연시키는 콘텐츠는 주의가 필요한데 이번 사례는 그 경계가 완전히 무너진 모습입니다. 둘. 아동 안전과 부모의 책임 문제. 부모가 직접 아이를 위험 상황에 노출시키고도 장난이었다고 해명했지만 아동의 안전은 절대 가볍게 다룰 문제가 아닙니다. 러시아 당국이 신속히 수사에 들어간 이유도 아동 학대 가능성 때문입니다. 셋. 법적 규제의 필요성 대두. 이번 사건은 개인 에스엔에스 영상이라도 아동이 등장하고 안전 문제가 발생하면 법적 조사가 가능한 영역임을 보여줍니다. 러시아도 수사와 함께 아동보호기관 심사를 검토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정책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에스엔에스는 누구나 쉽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지만 아이의 안전과 기본적 인권은 어떠한 조회수와도 바꿀 수 없는 가치라는 점입니다. 또한 온라인 플랫폼이 커질수록 아동을 포함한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사회적 장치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건 자체는 충격적이지만 이를 통해 우리가 어떤 기준과 책임의식을 가져야 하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